자, 프로토 승부시 29회차 도전이고요. 첼시가 지난 포르투 원정에서 2대0으로 이겨서 무승부만 돼도 진출하는데 핸디 마이너스 1.0 무를 선택했고요. 사실 이게 뭐 첼시가 맘만 먹으면 핸디승도 가능해 보여가지고 핸디승 또는 핸디무 둘 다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. 그리고 파리 생제르맹이 바이에른 뮌헨을 상대로 승리를 거둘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 일단 뮌헨이 레반이 안 나오기 때문에 최근에 뭐 유니온하고도 뭐 무승부 하는 거 보니까 영 폼이 안 좋아요. 그렇게 했고 샌디 승, 그리고 템파베이 핸디 승, 그리고 시카고 화이트삭스의 지올리토, 클리블랜드는 이제 비버인데 저는 비버 쪽을 좀 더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게 첫 번째 배팅이고요. 5,000원 31배. 왜 이래 이거. 자, 두 번째는 자, 첼시 핸디승, 파리 생제르맹 승, 샌디 승, 토론토 유현진 승, 이렇게 15.5배 5,000원 도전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